워터리스 샴푸인데요. 이 waterless라고 하면 물이 없는 샴푸잖아요. 물 없이도 간단하게 씻을 수 있는 제품인데요. 아플 때나 목욕을 못하는 상황일 수도 있고, 목욕을 너무 하기 싫어 하는 경우, 또는 간단한 산책 후에 발만 씻기는 경우, 어떤 경우든 괜찮습니다. 스프레이 타입이라서 이렇게 뿌려서 씻어주시면 되고, 요 워터리스 샴푸는 살구향이 엄청나게 나는데요. 이 목욕 후에도 계속 살구향이 나서 진짜 전체 목욕시킨 것 같은 느낌이 나고, 강아지와 고양이 모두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